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떤 분들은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두운 실패 속에서 과거와 현재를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어둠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의 영혼은 죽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절망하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마다 취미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수석을 모으고요. 어떤 사람은 그릇을 모으고, 어떤 사람은 악기를 모으고, 어떤 사람은 카메라를 모읍니다. 어떤 사람은 사진 찍기를 하고 우표를 모으고 가방을 모으고 수천 가지의 종류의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사진을 수천 점 모읍니다. 어떤 분은 책을 모았습니다. 그런데요, 사람이 병에 걸리게 되면 그 모든 모았던 것들이 다 귀찮게 됩니다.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에 정성을 다해서 시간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모았던 그 모든 소장품들이 내가 병들고 아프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달은 분들이 회개하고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마다 중요하게 여기는 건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얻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또 희생하고 노력을 합니다. 예전에 삼국시대 때 신라의 화랑들은 국가를 위한 강한 정신력을 얻기 위해서 10일 동안 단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건 수련을 통해서 강한 정신력을 얻기 위한 것이죠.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기도 합니다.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는 그 무엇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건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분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 어떤 비전이 있었느냐면 당시에 최고의 랍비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는 혈통적으로 히브리인이었습니다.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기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당시 히브리어를 할 줄 알았고 헬라어를 할 수 있었고 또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사용했던 공용어 아람어를 할 줄 알았습니다. 사실 예수님 당시에는 대부분들이 히브리 말보다는 아람어를 더 많이 썼습니다. 이 3개 국어 이상의 말을 할 줄 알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그는 학식도 최고로 얻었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학문인 가말리엘이라는 그 문화에 들어가서 좋은 성적으로 랍비가 되는 코스를 마친 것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나 아니면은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이나 이런 데 법대에 들어가서 그 공부를 잘하고 이렇게 좋은 성적으로 졸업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자신을 찾아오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의 삶은 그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그 비전과 꿈을 가졌던 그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변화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때부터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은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물론 어릴 때부터 신앙의 가정에서 자라난 사람들은 또 말씀을 배우면서 이렇게 크면서 큰 변화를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성인이 되고 난 뒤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렇게 큰 신앙을 갖게 되신 분들을 보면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만나고 이후에 믿은 이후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회심이라 그러죠. 회개하고 우리의 심령이 변화돼서 그 다음부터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자랑했던 가문, 우리 집안이 최고야 하는 이 가문도 다 버렸습니다. 자신이 자랑했던 그 학식도, 내가 가말리엘 문화에서 최고의 학문을 배웠는데 이것도 버렸습니다. 명예도, 내가 최고의 랍비가 될 명예를 가지려고 했던 그것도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졌던 그 외의 부수적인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다 버렸습니다. 그것에 대한 value, 가치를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것을 향해서 분토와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토가 뭐냐면 <laughs> 똥입니다. 똥과 같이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과거에 내가 최고로 여겼던 것들이 똥과 같다는 것입니다. 가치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치 있는 것을 향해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는 무엇을 선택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에 헌신하며 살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궁전은 어디일까요? 세상에 아름다운 궁전이 많이 있잖아요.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해요. 저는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 못 가봤습니다. 사진으로 봤는데 많이 아름답긴 아름답더라고요. 이 궁전은 루이 14세가 지었다고 합니다. 1668년부터 1685년까지 18년 동안 지은 궁전인데요. 파리 외곽에 있는 궁전이라고 합니다. 방만 500개가 된다고 합니다. 방방의 아름다움을 측량할 수 없다고 이렇게 또 혹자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지어놓고 난 뒤 얼마 지나서 거기에서 태어났던 루이 16세 왕이 있는데, 이 루이 16세 왕은 그와 함께 왕과 왕비와 공주와 왕자들이 비참하게 파리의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져서 죽었습니다. 그렇게 권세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좋은 궁전에서 살았어도 그들의 인생은 비참하게 마지막을 마쳤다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겨울 궁전과 여름 궁전은 저도 가봤습니다. 그런데 그런 궁전에 살던 왕들이 나중에 혁명으로 비참하게 다 인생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모신 궁전이 있어요. 예수님을 모신 궁전이 어디냐면 내 마음속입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신 그 궁전만은 안전합니다. 내 안에 사랑과 행복이 있습니다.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신 궁전을 잘 잘 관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비스 프레슬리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미시시피주의 평범한 가정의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트럭 운전수의 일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생일에 부를 노래를 작사 작곡해서 녹음을 하기 위해서 레코드사에 갔는데 레코드사에서 너무 잘해버리니까 그냥 거기서 스카우트 됐어요.
그런 후로부터 그는 엄청난 부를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궁궐같이 좋은 집을 장만했습니다. 수백 명의 하인을 두었습니다. 자신이 말하는 대로 다 따라하는 거예요. 다 자기를 서빙하는 거예요. 엄청난 부를 누렸습니다. 당시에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없는 그 공자는 허무한 것입니다. 1977년 42살이 되었을 때 그는 7개월 동안 먹은 진통제만 5,300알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가 한번 TV에 출연하면 그 당시에 1977년도에 한국에서는 TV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동네에 한두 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때에 TV에 출연해서 막 연주하면요, 자기가 노래 부르고 이러면 전 세계적으로 1억 3천만 명이 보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인기를 누렸던 사람인데 그는 그래도 괴로웠습니다. 거기에도 만족은 없었습니다. 돈도 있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비행기를 타고 좋은 차를 탔는데도 만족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약물로 인해서 중독으로 결국 사망했습니다. 여러분, 엘비스 프레슬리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에는 좋은 것이 더 많습니다. 정말 먹을 것도 맛있는 음식도 많고요. 정말 좋고 예쁜 옷도 많고요. 컴퓨터도 얼마나 발달이 됐는지 몰라요. 자동차도 좋은 자동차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를 여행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많이 많이 발전했는데, 너무너무 많이 좋아졌는데 왜 이렇게 자살하는 사람은 더 많습니까? 자살하는 사람은 더 많아요. 삶에 절망했기 때문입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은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살합니다. 자기에게는 많은 것을 성취했는데 그 성취가 아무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허무하게 되는 거예요. 절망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참 소망 되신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마음에 모시면 세상에서 가난해도 못 배워도 힘들어도 우리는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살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바라보시고 우리는 소망과 희망을 갖기 때문입니다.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 삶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면서 그분이 원하시는 복음 선교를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변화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분만을 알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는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도 인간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예수님 알지 못할 때는 예수님 대적했습니다. 그분을 알고 난 이후부터는 그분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기절도 했습니다. 돌을 맞아서 죽기까지 했습니다. 예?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그 죽었을 때 그 영혼이 3층천에 올라가서 천상의 세계를 보고 다시 내려왔어요. 그는 배고픔과 추위를 겪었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비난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내가 누릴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했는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보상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삶은 우리에게 참 행복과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변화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가지고 그 자신이 복음의 삶을 살면서 복음의 그 내용은 무엇이며 복음을 어떻게 전했는지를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간단히 제가 요약해 드리면 사도 바울의 복음 선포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사랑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예, 사도 바울이 그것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절을 통해서 5절까지 말씀을 참고하면 사도 바울은 이제 변화되어서 예수님만을 증거했어요. 옛날에는 나의 학식과 가문과 명예를 가치 있게 여겼는데 이제 그것이 아니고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치 있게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한 예수님 그러면 나를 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로 승리하셨다는 그 내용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에게 나아간다는 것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나아가서 복음 전할 때에, 그때가 언제나 하면은요, 사도 바울이 이제 세계 선교를 위해서 3차에 걸쳐서 복음 선교를 했는데 2차 선교할 때에 고린도 도시에 머무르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에 복음을 전하니까 복음이 잘 전파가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떠나려고 짐을 쌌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꿈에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환상 중에 말씀합니다. 너가 이곳에 계속 있어야 된다. 나의 백성이 이곳에 많다. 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계속 개척하고 거기서 목회하기를 1년 6개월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1년 6개월 동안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설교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때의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사건을 복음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철학이나 지식이나 그리고 논리의 방법으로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1절, 2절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은 작정했습니다. 결단했습니다. 뭐냐면 세상의 잡다한 지식과 철학과 지혜를 동원해서 복음 선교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에 오기 전에 그는 그리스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스 아테네에서는 그 당시 세계의 최고로 지혜가 충만했던 지혜자들, 철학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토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는데, 철학자들과 토론하면서 논리적으로 전했는데 결과는 별로였습니다. 몇 사람만 믿고 오히려 복음 선교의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헬라 문화의 중심지인 이 고린도에 와서는 세상의 철학과 지혜와 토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내가 전하기로 결단하였노라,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열매가 많이 맺혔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전했다는 것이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바울의 이 복음 선포의 방법은 무엇이었는가? 그는 세상의 지혜와 철학으로 하지 않기로 결단했는데, 그렇다면 바울의 복음 선포의 방법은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입니다. 성령의 나타나심, 따라합니다. 성령의 나타나심, 그리고 성령의 능력.
예, 이 방법으로 바울이 전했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인간이기 때문에 좋은 거는 좋고 우리가 싫어하는 건 싫어합니다. 바울도 인간인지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3절에 보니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그래요. 자기 자신이요, 고린도에 있었을 때 마음이 심히 약했고 두려웠고 심히 떨었다는 것입니다. 왜 두려웠습니까? 바울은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굉장히 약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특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어요. 자신이 알고 있는 학식을 다 동원하고 지혜를 가지고 동원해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아테네에서는 그게 효과 발휘가 안 된 겁니다. 실패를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가 있는데 이 고린도에 와서도 똑같아요. 고린도 도시라는 큰 무역이 발달된 이 도시에 왔는데 이 도시에 보니까 이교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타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 바울이 이제 거기서 교회를 새로 개척을 해야 되는데, 교회를 개척하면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너무나 마음이 약해지고 떨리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이교도들만 많아요. 그리고 그것도 철학이 발달하고 학식이 풍부해서 말은 잘하고 사변적인데 그 사람들의 마음은 교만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당신이 죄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얘기하게 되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무역 도시다 보니까 돈이 많아서 부자들입니다. 그러니까요, 이 돈을 어디에 쓸까? 사람들이요, 죄성이 있다 보니까 돈 많으면 어떻게 돼요? 건전한데 도네이션하고 뭐 이렇게 잘 안 되고요. 사람들이 돈 많고 시간 많으면 어떻게 즐겁게 쾌락을 누릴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음란하고 도덕적으로 굉장히 부패한 도시입니다. 거기는 굉장히 음란한 도시예요. 그 도시에 바울이 들어가니까 마음의 상처도 있고 마음이 굉장히 약해지고 두려움이 생기고 떨렸어요. 바울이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북한 땅에 들어가서 선교하려고 그러보세요. 성경책만 가지고 있다가 잡히면요, 바로 사형이든지 아니면 평생 동안 감옥에 무기징역이에요. 이슬람권에, 불교권에, 일본같이 우상이 많은 곳에 들어가면요, 선교사님들이 선교사역에서 1년 동안 한 명 전도하기 힘들어요. 10년 동안 한 명 전도하기 힘들어요. 이런 곳에 들어가면 선교사님들 떨려요. 사도 바울의 심정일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약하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는 이제 선포하겠다. 나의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겠다. 성령님 나타나시옵소서. 성령님이 우리 심령 속에 감동을 주셔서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성령의 열매로 인해서 성도님들이 감동받고 막 이렇게 교회가 크게 부흥을 했어요. 여러분, 성령님이 복음을 직접 전해주시면, 능력으로 역사하시면 사람들이 변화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시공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갈보리 그 십자가를 체험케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 믿고 난 뒤에 우리가 인격이 변화되도록 계속 도와주세요. 그걸 성화라고 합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때까지 예수 믿는 사람 얼굴 보면 그래도 예수 믿게 생겼잖아요. 왜냐하면 자꾸 성령님 따라가다 보니까 우리 얼굴이 환해질 수밖에 없고 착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성령은 갈망하는 자들에게 충만히 역사합니다. 성령님을 간절히 갈망하면요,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 믿게 만들어주고, 또 우리가 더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도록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거는요, 우리가 갈망하기만 한다면 모텔에서도 성령님 나를 만나주세요. 저는요, LA 어느 모텔에서 저희 집사람하고 같이 우리 크리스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크리스 임신했을 때인데 모텔에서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했을 텐데요. 그때 다른 목사님 네 분하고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 네 분하고 저희 부부하고 같이 네 명이서 같이 기도했는데 성령님이 강하게 확 내려오셔가지고 나를 강하게 붙드는 것을 그때 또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학교 운동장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놀랍게 내려오셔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강력한 하나님의 그 역사로 터치하시니까요. 제가 그 강력한 그 하나님의 그 손길에 그냥 쓰러져 버리는 그런 일도 경험했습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제가 다른 이제 장로 임직 받기 전에 그 장로 임직을 위해서 우리 노회에서도 인터뷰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는 가운데 제가 이제 장로 피택 장로님이신데 이제 노회에서 인터뷰하고 이렇게 다 하고 난 뒤 합격을 해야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안수를 받게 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인터뷰하는 이제 장로님, 피택 장로님하고 대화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비즈니스를 하는 가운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bankruptcy를 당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걸 어떻게 빠져나갈까를 너무너무 고민을 하면서 집에서 집에 그 소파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환상 가운데 자신을 만나 주셨다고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 분들은요, 그런 얘기, 예수님 얘기만 해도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거 말고요. 예수님을 또 체험적으로 경험하는 그것은 또 다른 세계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과 함께 지내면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운동을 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직장을 생활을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여행을 하든지 친구를 사귀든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변화되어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진정으로 신앙생활이 뭔지를 우리가 정말 경험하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우리의 약점을 공격해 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꾸 약해지도록 만들어요. 특별히 우리 이민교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특별히 또 개척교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이고 이렇게 작은 교회에 예수님이 역사하시겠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 할 수도 있어요. 마귀가 주는 생각. 예수님은요, 두세 명이 있어도 그곳에 역사하시면, 나 혼자 있어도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갈망하면 주님이 역사하세요. 마귀가 오늘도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정신을 번쩍 차리고 신앙생활 하면은요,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내 안에 완전히 모시지 않으면, 온전히 모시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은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모시고 그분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분이 있습니다. 모리스 여사라는 분인데 이분은 은혜로운 찬양곡을 많이 남겼어요. 그 중에서 어떤 찬양이 있느냐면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이런 찬양을 작사했고 작곡했고요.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이 찬양을 작곡했고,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주 예수께 이렇게 찬양을 남겼고요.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붙드사 이렇게 찬양을 남기셨어요. 또 특별히 찬송가 84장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이 찬양을 남겼어요. 모리스 여사라는 분이요, 얼마나 성령의 감동이 되면 감동이 올 때마다 찬양곡을 쓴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정말 감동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이 찬송은 주님을 꿈속에서 만나는 찬송입니다. 저는 결론을 맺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주님을 사모하는 찬송을 부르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꼭 필요한 거 있겠죠. 주님은 그걸 아십니다. 그러나 그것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그것을 주실 수 있는 주님께 집중하십시오. 나를 위해 생명 주신 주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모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